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위로부터 내리시다가 하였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명철로서 땅의 백성들의 모든 작은 신음소리도 응답하고 정말 대변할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많은 위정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국민의 신복이 되게 하고 모습이 되게 하여 사온데 지금까지 여러 가지 작태와 행태를 보면은 자기 사기 살욕에 아버지 치우쳐서 많은 아버지 하나님 안타까움을 아버지 하나님 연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들이 정말 창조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 떨리는 심령에 있어서 백성의 아버지 하나님 작은 아버지 하나님 하소연에도 귀를 기울이고 수렴하고 아버지 정책적으로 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평화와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해서 모두 다 잘 살고 행복한 나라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를 위해서.